스테이크집으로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. 이때 카지노에서 돈을 따서 기분이 좋아서 와인을 주문했어요. 돈 따는 소리만큼 와인 따는 소리는 좋아요. 행복. 잘 먹었습니다. 너무 카지노에서만 있었나 싶어서 산책을 하다가 발견한 곳이에요. 밥 먹고 뛰놀기 좋았어요. 민망은 더미. 끝난 줄 알았죠? Very tonight.
우리 지금 밥 먹어.
아침에 아침밥을 먹으러 왔어요.
Would you like to have some coffee or tea? Would you like to have some coffee, tea, cappuccino?
아, 커피.
우유 안 넣는 거 추천드려요. 진짜 그냥 커피가 더 맛있더라고요. 외국 오면 진짜 뷔페는 추천. 여기 수박이랑 파인애플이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. 지금부터 반얀트리 조식 뷔페에 대해서 소개를 할게요. 제가 그냥 뭐뭐가 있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다 찍어봤는데요.
디저트도.
진짜 종류는 다양했지만 제가 제일 괜찮게 생각했던 건 딱 두 가지. 파인애플과 바로 수박입니다. 나머지는 그냥 그냥 그냥. 솔직히 개인적으로 뱀부 뷔페가 훨씬 더 괜찮았어요. 그치만 저는 그 반얀트리 호텔을 이용하면서 조식도 같이 포함이었기 때문에 그냥 나름 만족하게 이용을 했답니다. 제가 동영상을 찍고 나서 지금 편집을 하면서 보면서도 이게 무슨 음식이었지? 무슨 맛이었지? 사실 정확히는 기억은 안 나지만 진짜 과일 말고는 좀 그냥 그랬어요. 물론 향신료를 좀 좋아하시거나 향신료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만족도가 더 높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마카오 하면 또 호텔 투어라고도 하더라고요. 저는 마카오 하면 카지노 이렇게 딱 생각을 했는데 호텔 투어도 많이 하러 온다고 해요. 왜냐면 마카오가 우리나라에서 호텔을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고퀄리티의 호텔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. 저도 처음 한 사실이긴 했는데 제가 결제를 해본 경험으로 맞는 것 같아요.
언제 한번 이런 호텔 이용해보겠어 하는 마음으로 이용을 했답니다. 반얀트리 호텔을 이용을 하면 여기 호텔 내에 수영장도 이용이 가능하지만 그 갤럭시 온수풀이 되게 유명해요. 마카오에서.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좀 온수풀 하면 갤럭시 호텔일 정도로 유명을 하더라고요. 근데 이 반얀트리 호텔 이용을 하면 무료로 같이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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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려고 했는데 마카오 하면 카지노 아니겠습니까? 카지노의 밤으로 지새우느라 아침이 너무 힘들어서 온수풀은 포기를 했답니다. 갤럭시 온수풀은 다음에 와가지고 이용해보는 걸로 서로 약속을 했어요. 사실 친구는 카지노 안 가겠다고 했지만 제가 엄청 꼬셔가지고 저녁에 또 카지노를 했습니다. 근데 저희가 또 비행기가 새벽 2시 비행기예요. 3시인가? 그 비행기여가지고 그래서 또 있을 데가 또 없잖아요. 저녁에 잠깐 카지노를 갔다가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기로 또 약속을 했어요. 친구야, 우리 다시 마카오 다시 여행하러 오자. 진짜 저희가 마카오에서 카지노에서도 좀 있고 또 호텔도 저희가 1박 4일 일정을 잡아가지고 호텔을 1박을 했어요. 1박밖에 안 했기 때문에 1박만큼은 또 호화스러운 데서 있었잖아요. 그래서 호텔 안에서 있었어요. 1박은 거의 밖을 잘 안 돌아다니고. 그래가지고 정말 마카오의 근교 여행은 못했어요. 특히 해가 떠 있는 거는 본 적이 없어요. 그치만 호텔 투어는 제대로 했어요. 언제 이런 곳 와서 자보겠어. 추억을 남겨보자며 친구랑 가운 안에 비키니를 입고 흥춤을 췄어요. 진짜 호텔 제대로 즐겼죠? 저희 동영상은 소장용으로 마무리할게요.